안녕? 나는 중학교 1학년, 체리! 체리야, 괜찮아? 이 나쁜 차! 다이어나 타워져라! 두 사람이 퍼즈니멀 우주로 가서 쿠크냥을 구하면 돼. 하지만, 저희가 무슨 힘으로요? 두 사람에겐 굉장한 능력이 있어. 그리고 이 시계가 도와줄 거야. 코드명 티티 체리, 체리. <laughs> 으, 어, 여긴 과자 의집 같은데? 맞아, 쿠쿠냥은 과자를 굽는 고양이거든. 이 안에서 단서를 찾아 봉인된 쿠쿠냥을 풀어주면 돼. 하하, 방 탈출 같은 거구나. 그거라면 내가 또 전문이지! 단, 어, 실패하면 우린 여기에 갇혀서 영영 못 돌아가 어? <laughs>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 <laughs> 으, 이 나쁜 베타민 오빠 이억 <laughs> 번의 우주야, 도와줘! <웃음> <웃음> 어, 어? 반말로 해서 그러나? 이억 번의 우주님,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이번엔 티티 체리의 분노에 하마의 우주가 응답한 거야. <laughs> 어, 나같이다니. 너. <laughs> 아, 어, 어, 이건 운명적인 만남의 카드예요. 운명적인 만남이요? 혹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탄소년단 오빠들을 만나나요? 그 사람이 누지지 다음 카카를를집집어보할알니다다 어? 음... 음... 어? 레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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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b o Menai Komita. Lemon? Lemon? What's up, Mabri? You're not going t 마 만났다는데요? 목숨도 구해주고 아, 알았다 타로 어. 카드에 나온 음. 운명적인 만남과 레몬 바로 티티 레몬이야 티티 레몬이 목숨도 구해줬잖아 보탄소년단 어. 오빠들이 아니라 티티 레몬이라고? 그런 표정하지마 어. 나도 기분 나쁘거든 어. 둘이 어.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니거든 <laughs> 성공했군요. 그럼 지금부터 댄스 배틀을 시작합니다. 앞에 나오는 화살표에 맞춰 발판을 누르면 점수가 올라갑니다. 천점 만점에 800 점을 넘어야 미션 성공. 실패하면 아시죠? 영원히 이곳에 갇힌다는 거. 이건 어? 오락실에 있는 춤추는 게임이잖아. 자, 3, 2, 1, 출발! 으악! 빨리, 빨리, 으악! 자, 각자 란 말이야. 으악! 준비. 실패가 200점이면 끝. <laughs> 와우, 대성같이나타나. 저런 재주가 있을 줄이야 음. <laughs> 그날 우리는 티티 크루로 만나 처음으로 신나게 놀았습니다.